하늘 소망 가득 품고 자라나는 교회학교 어린이, 청소년 여러분, 그리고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소망교회 김경진 목사입니다. 무더운 여름날 모두 잘 지내고 계시는지요? 저희 교회학교 시절을 생각할 때 여름하면 다양한 활동과 기도회 등으로 예수님을 깊이 만나고 은혜를 경험했던 그 여름 성경학교와 수련회가 제일 먼저 떠오릅니다. 우리 신앙이 자라나는 데 있어서 여름 성경학교와 수련회는 매우 중요하고도 결정적인 시간이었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올해는 코로나19로 인해서 교회에 함께 모여서 여름 행사를 진행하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이에 따라서 우리 올해는 온라인으로 각 가정에서 여름 성경학교와 수련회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8월 23일 주일부터 시작해서 일주일에서 길게는 보름에 이르는 시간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조금씩 배우고 은혜를 깊이 경험하는 시간으로 준비하였습니다. 특별히 이번에는 지역과 나라를 초월해서 200여 개의 교회, 그리고 1만여 명의 우리 다음 세대들이 함께 참여합니다. 위기의 때 자신의 소유를 나누며 서로를 격려했던 초대교회 성도님들처럼 우리도 함께 모두가 하나 되어서 이 길을 함께 가기를 소망합니다. 한 가지 부탁의 말씀이 있습니다. 그동안 다음 세대 신앙교육은 교회를 중심으로, 교회 학교를 중심으로 이루어져 왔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부모님이 역할이 필요합니다. 부모님의 자리를 찾아야 할 때가 되었습니다. 부모가 신앙의 교사가 되어서 자녀에게 말씀을 먹이고 신앙이 자라날 수 있도록 함께 힘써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온라인으로 가정에서 진행되는 이번 성경학교 및 수련회를 통해서 여러분의 가정과 신앙이 함께 자라나는 귀한 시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다음 세대를 세우는 하나님의 동역자 방신의 목사입니다. 이번 2020 영유아 유치부 온라인 가정 성경학교 주제 강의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이번 성경학교는 하나님만 섬길래요 라는 주제로 진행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라는 여호수아 24장 14절 상반절의 말씀을 중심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 속으로 출발해 볼 것입니다.
2014년도 교회에 나가지 않은 일명 가나안 교인들이 100만 명이라고 발표된 지 5년 만인 2019년도 초 가나안 교인은 200만 명을 넘어섰다라는 발표가 있었습니다. 2018년도 8월 예장통합교세위원회가 발표한 교세의 변화 추이에 따르면 지난 2년 동안 17만 명이 줄어들기도 했습니다. 이 수치를 기준으로 봤을 때 500명의 중형교회가 무려 450개나 사라진 것입니다. 여기서 더 주목할 것은 총회가 2015년도에 처음 다음 세대 숫자가 전해에 비해 줄어들었다고 발표한 이래 지금까지 다음 세대의 수가 계속해서 줄어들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더불어 우리는 지난 2015년 4월 한국갤럽에서 발표한 한국 성인 기독교율이 21%였던 것에 반해 유사한 시기에 한국의 대표적인 선교단체에서 발표한 중고등부 복음화율이 3.8%에 그쳤다는 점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수치로 봤을 때에는 다음 세대의 수가 줄어들고 그들이 무너진 것으로 보이지만 성인의 수치가 자녀들의 신앙에 영향을 주지 않았다는 점에서 부모 자녀 간의 신앙의 전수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대로 충분한 것일까요? 이대로 괜찮은 것일까요? 반복해서 듣는 질문입니다. 겉으로 보기엔 멀쩡하고 때로는 매력적으로 보이는 화려해 보이는 오늘날의 교회이지만 정작 신앙의 핵심은 알지 못하는 빛 좋은 개살구와 같은 모습은 아닐까요? 부모 세대는 진정 자녀 세대에게 무엇을 믿고 어떻게 살며 왜 행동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삶으로 본보기가 되고 있는가요? 세상이 말하는 가치를 마치 하나님의 말씀인 양, 진리인 양, 하늘나라의 가치인 양 가르치고 보여주고 있지는 않은가요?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개념, 하나님의 편재성은 그저 교회에만 머무는 개념은 아닐까요? 삶의 목적과 목표, 그리고 가치와는 무관해 보이는 것은 아닐런지요. 찬송가 559장 사철의 봄바람 불어있고의 후렴가사는 다음과 같습니다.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하나님의 아이, 다음 세대에게 임마누엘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알려줄 수 있는 방법은 부모 세대가 먼저 삶을 임마누엘 신앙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을 고백하며 하나님을 우리 가정의 중심에 두는 것입니다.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아내는 부모를 통해 자녀는 자연스럽게 하나님을 섬기는 삶이 무엇인지 보게 됩니다. 하나님을 이렇게 섬겨야 한다라고 말하는 것보다 하나님을 섬기는 삶을 살아내는 부모의 모습이 가장 강력한 티칭 포인트라는 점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 그 하나님에 대해 말하기 전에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하시는 것처럼 살아가기 원합니다. 삶의 기준을 하나님으로 정하고 그분께 모든 삶의 방향을 맞출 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어떻게 삶을 살아가야 하며 또한 왜 그렇게 행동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정확한 그리고 분명한 해답을 얻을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더 나아가 가변적인 시대와 상황 속에서도 믿음을 잃지 않을 수 있으며 세대와 세대 사이로 흘러가는 맑은 신앙의 물줄기를 발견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코로나19를 지나며 우리는 불과 1년 전과는 확연히 다른 시간을 지내고 있습니다. 교회 현장에서의 만남과 교제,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던 시간은 이제 추억이 되었습니다. 각자의 가정 또는 자리에서 개별적으로 예배를 하고 온라인을 통해 서로 소식과 안부를 주고받는 등 소통과 관계의 방식도 전환되었습니다. 혹자는 이전의 삶으로 돌아갈 수 없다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길을 내시는 분이라는 사실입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창세기 12장 2절의 말씀입니다. 아브라함과의 언약에서 시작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는 그의 자손 이삭과 야곱, 요셉을 지나 애굽에서 노예로 살아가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유효한 것이었습니다. 애굽의 압제에서 건져내시고 바다를 가르시면서까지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신 하나님의 존재를 부정하고 금신상을 세웠을 때에도, 목이 마르다며 모세를 원망하며 소리칠 때에도 이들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은 또한 그 약속은 유효했습니다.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향하는 길에서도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요단강을 멈추게 하시면서까지 길을 내셨습니다. 이렇듯 우리 하나님은 언제나 변함없이 우리를 위해 일하고 계시고 또 일하십니다. 우리를 섬기시는 하나님. 그렇다면 하나님은 왜 우리를 섬기시는 걸까요? 마치 부모가 자녀를 위해 섬김의 수고를 감당하듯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오늘도 섬김의 수고를 기꺼이 감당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섬겨주시는 이유는 우리가 바로 그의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택하시고 자녀 삼아주시고 자신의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의 분명하신 뜻을 바로 알기 원합니다. 우리를 섬겨주시는 하나님, 그 마음의 중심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섬김을 넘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하나님을 섬겨야 할 때입니다. 우리의 삶의 중심에 하나님을 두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때입니다. 생각과 다짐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출애굽 사건과 홍해 도강, 요단강 도강과 여리고성 함락을 경험하고 또 감사하며 찬양했지만 그들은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도착했을 때 이전의 삶과 다를 바 없는 삶을 반복했습니다. 그렇게 죄를 짓고 또 지으며 하나님과 멀어졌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동일하게 놀라운 이야기를 펼쳐가실 주님 앞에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지만 우리는 늘 죄의 올무에 걸려 넘어지기 쉬운 주 없이는 살 수 없는 너무나도 연약한 존재입니다. 따라서 생각을 넘어 행동으로 삶으로 나아가는 그러한 우리의 삶의 변화가 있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을 섬겨야지라는 결단을 넘어 하나님을 섬기는 삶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여호수아의 마지막 설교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호수아는 하나님을 섬기는 삶으로 나아간 사람입니다. 여호수아 24장 15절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여호수아의 이 다짐은 이어지는 24장 31절 이스라엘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모든 일을 아는 자들이 사는 날 동안 여호와를 섬겼더라를 통해서도 알 수 있듯이 실제 그의 후손들의 삶에서 이루어졌습니다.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이신 이유는 말씀하신 바를 반드시 이루어 내신다라는 것에 있습니다. 약속하신 바를 이루시는 하나님, 언약을 성취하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기억하고 고백하고 믿고 살아갑니다. 성육신의 사건을 통해 친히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에게 자신을 다 내어주심으로 사랑과 섬김의 본을 보이신 하나님, 십자가 사건을 통해 섬김과 사랑의 극치를 보이신 하나님, 우리가 그 무엇으로 그분의 섬김을 견줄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닮아가야 하는 섬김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2020년 하반기 포스트 코로나를 마주하며 다시금 우리 삶의 중심과 방향을 재조정하기를 요청합니다. 하나님의 아이, 하나님께서 우리의 가정에 허락해 주신 아이들이 오직 한 분 하나님만을 섬기며 주와 날마다 기쁨의 걸음을 걷기를 소망합니다. 더 나아가 모든 신앙 공동체 가정들이 하늘나라를 소망하며 하늘나라를 이루는 아름다운 하늘 가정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이제 결정할 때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가정에 보내주신 하나님의 아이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바로 세우겠다. 특별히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 하나님 한 분만 섬기겠다 라고 결정할 때입니다. 그 결정과 함께 이번 가정에서 이루어지는 온라인 가정 성경학교가 진행될 것입니다. 이곳은 하나님께서 저희 가정에 허락하신 두 아이와 함께 삶을 살아내는 저희 집입니다. 어젯밤 아이들과 함께 이렇게 성경학교 가랜드를 함께 꾸며보았는데요. 여러분들의 가정에서도 성경학교 가랜드도 꾸며보시고 제공해드린 자료를 통하여서 하나님만 섬기는 가정들로 결단하며 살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친구들
안녕!
드디어 우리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성경학교가 바로 다음 주부터 온라인 가정 성경학교로 진행됩니다.
이제 이 바이블 키트를 가지고 각 가정에서 엄마, 아빠, 그리고 가족들과 함께 여름 성경학교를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성경학교는 8월 23일부터 9월 5일까지 2주 동안 진행됩니다.
이번 성경학교는요,
죄는 NO! 하나님만 yes! 하나님만 섬길래요!
라는 주제로 재미있고 의미있게 진행될 거예요.
그럼 온라인 가정 성경학교에서 만나요.
안녕!